우리가 먼저 예배를 드릴 때 그럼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 여러분, 찬양단 또한 예배, 교회에서 찬양단이나 또한 예배 사역하시는 분들은 예배 기초가 되는 말씀이잖아요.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 예배 기초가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게 무슨 말인가요, 여러분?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들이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거 유진 피터스 목사님 이렇게 써요. 이렇게 여기다 풀어놓으셨어요. 단순하고 정직하게 있는 모습 그대로 예배를 드리라는 거예요. 데코레이션 하지 말라는 거예요. 비근한 예로 찬양단이 합을 맞췄어요. 어떤 섹션에 대해서 합을 맞췄어요. 근데 누가 실수해서 그걸 틀렸어. 그거에 매이지 말라는 거예요. 데코하지 말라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 너희가 최선을 다해서 나한테 예배 드렸으면 틀릴 수도 있고 실수할 수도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거에 마음 뺏기지 말고 거기에 데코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집중하라는 거예요. 집중하라는 거. 담백하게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이 보시고자 하는 모습 그대로 보여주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는 여러분 심각하게 들으셔야 돼요. 내가 기뻐서 드리는 예배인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인지. 나 예배 드리고 왔어, 나 예배 보고 왔어, 우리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바꾸세요, 주. 하나님께서 내 예배를 어떻게 받으셨을까? 하나님께서 내 예배를 어떻게 받으셨을까가 중요한 거지 내가 드리고 온 건 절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배를 여러분 내가 좋아서 어떠한 또한 음악 같은 음악에 어떠한 찬양에 어떠한 느낌에 빠져서 드리는 예배, 내가 좋아서 드리는 예배인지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서 내 중심을 받으시는 예배인지를 철저히 점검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신에게 솔직하게 질문하셔야 되는 거예요. 왜 목사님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될까요? 왜 예배 드리면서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될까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 드리고 경배하는 그 하나님을 얼마나 우리가 아느냐에 따라서 예배의 의미가 좌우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좌우되기 때문에. 이사야서에 보면은 여러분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얼마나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며 십일조 박하와 그냥의 그것까지 십일조를 드렸던 그들, 모든 예배에 빠지지 않았던 그들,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셨나요? 천국 들어갔다고 그랬나요? 너희는 내 마당만 밟았을 뿐이라 지옥 갔다는 얘기죠. 여러분, 우리가 예배의 횟수를 거듭하고 예배의 시간을 길게 잡고 기도의 시간을 길게 잡고 어떠한 부분에 대해서 찬양의 어떠한 그 뜨거움 물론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중심이에요, 여러분. 중심.